0편 제12편 여호와여 도우소서 경건한 자가 끊어지며 충실한 자들이 인생 중에 없어지나이다 그들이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그들이 말하기를 우리의 혀가 이길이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 누구리요 하미로다 여호와의 말씀에 가련한 자들의 눌림과 궁핍한 자들의 탄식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일어나 그를 그가 원하는 안전한 지대에 둘이라 하시도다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함이여 흑토가니에 일곱 번 단련한 응갓도다 여호와여 그들을 지키사 이 세대로부터 영원까지 보존하시리라. 비열함이 인생 중에 높임을 받는 때에 악인들이 곳곳에서 날뛰는 도다.